그러게요. 사실 저희도 많이 편해지긴 했네요. 언제 한번 찾아뵙고 인사 좀 드려야겠네요. 그럼요. 그럼 이웃 간의 정분도 두터워지고 그러지 않겠어요? 이렇게 좋은 분들인데 전에 살던 분들은 왜 그렇게 힘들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쌍둥이를 키우다 보니까 밑에 분들은 힘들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사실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아무리 그래도 전에 살던 분들이 좀 괴짜 같긴 했어요. 그래도 같이 싸우지 않고 잘 버텨주셔서 큰일이 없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싸우고 말고 할 것도 없었는걸요. 제가 멋쩍은 듯 어색한 미소를 띄었습니다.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듣던 엄마가 허탈한 표정을 감추지 못한 채 입을 뗐어요. 여우 피하려다가 호랑이를 만난 격이라고 하더니만 딱 맞는 말이네. 여우를 피하려다가 호랑이를 만났더니 지금 네 상황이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들어. 혹시 그동안 사돈 두 분한테 무슨 실수 같은 거 한 거 없었어? 실수라니? 자주 뵌 적도 없는데 실수할 게 뭐가 있다고 그래. 그거네. 역시나 그게 맞았어. 그거라니? 답답하니까 알아듣게 말을 해봐. 너 그동안 시댁에 잘 가지도 않았다고 했잖아. 저번에도 가족 모임에도 참석 안 했다며. 그거야 쌍둥이가 있으니까 어머님이 먼저 절대 오지 말라고 했다니까. 그래서 네가 생각이 짧다는 거야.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난 하라는 대로 했구만. 설령 사돈이 오지 말라고 했어도 네가 알아서 갔어야 하는 게 맞는 거지. 오지 말라고 했다고 안 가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 아니라니까. 어머님이 진짜로 오지 말라고 하셨다니까. 원래 다들 말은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사. 니들이 나한테 용돈 주면 내가 뭐라고 말해. 돈도 없는데 뭐하러 돈을 주냐고 그러면서 받잖아. 그러니까 안사돈도 말만 그렇게 한 것뿐이라니까. 그동안 네가 하는 짓이 워낙에 얄미워서 밑에 층으로 이사한 게 분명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건 너무 심한 거 아니니? 시부모님에 대한 배신과 분노로 엄마가 치를 떨었기에 제 머릿속도 오만 가지 생각으로 부스럭거렸다고 해야 할까요? 결국 제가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쉬다가 입을 뗐어요. 그럼 정말로 화가 나서 우리 아래층으로 이사를 오셨단 말이야? 내가 볼 때는 그런 게 분명해 보인다. 사연 듣다 보니까 아들 며느리 집 근처로 몰래 이사 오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고 하더라고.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진짜로 있나 했더니만 우리 사돈이 그럴 줄 누가 알았어 그래. 이래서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라니까.
그리고 이사를 왔으면 왔다고 말을 해야지. 어쩜 말 한마디를 안 하고 숨어 살 수가 있냔 말이야. 누가 보더라도 상식에 어긋난 행동 아니겠어. 그리고 이건 노파심에서 하는 말이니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는 말고. 엄마가 잠시 말을 멈추고 제 눈치를 살폈습니다. 왜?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건데? 지금 다 완전 충격받아서 어질어질한 상태니까 뜸들여서 사람 힘들게 하지 말고 얼른 말해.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할 수 없는 노릇이잖아. 백 번 양보해서도 모를 수 있다고 쳐. 근데 정서방도 정말 몰랐을까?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럼 그이는 알고 있었다고? 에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자기 부모가 아래층으로 이사를 왔는데 아들이 몰랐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해라. 이런 경우에는 아들도 연루되어 있을 가능성이 아주 커. 그래서 말인데 혹시 집에 들어왔을 때 뭔가 이상하다거나 그런 일 없었어? 그때쯤 엄마가 불안한 표정으로 대놓고 시부모님을 의심했습니다. 이상한 거라니? 뭘 말하는 건데? 정서방이 통주를 한 거라면 비밀번호까지 공유했을 거 아니야? 그럼 니들이 출근하고 나서 집도 드나들었을 텐데 집에 들어왔을 때 뭔가 이상한 거 못 느꼈냐는 거지. 글쎄, 엄마도 알다시피 아침에는 전쟁이나 다름없어서 엉망진창으로 해놓고 가잖아. 사실 그래서 집에 누가 왔다 갔다고 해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을걸? 하긴 그때 가서 보니까 도떼기 시장이 따로 없더라. 오죽했으면 내가 청소에다 설거지 그리고 빨래까지 다 해놓고 왔겠어. 그 상황이라면 누가 왔다 갔다고 해도 전혀 모를 상황이긴 하지. 아침에 얼마나 바쁘면 그러겠어. 쌍둥이 키우는 일이 어디 보통 일인 줄 알아? 그거야 나도 알긴 하지만 그래도 해도 해도 너무했어. 암튼 내가 볼 때는 정서방도 알고 있었다의 한 표야. 그러니까 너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정서방을 꼬드기든지 해서 사돈 두 분이 왜 이사를 왔는지 알아내야 해. 그치만 가장 중요한 건 정서방이 알고 있었냐 그렇지 않았냐니까 그거부터 꼭 확인하고. 엄마 말에 제가 고개를 크게 끄덕였는데요. 사실 그때 당시에는 너무나 큰 충격으로 어질어질 현기증마저 느껴졌으니까요. 얼마 뒤 아빠와 남편이 돌아왔고 남편이 월척을 잡았다고 자랑을 늘어놓았지만 제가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조용히 물었어요. 당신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에 정확하게 대답해야 해. 뭐야, 무섭게 왜 그래? 나 진짜로 잘못한 거 없어. 남편이 손사래를 치면서 뒷걸음질을 쳤기에 제가 목소리를 낮춰서 말했어요. 잘 들어. 지금부터 당신이 이실직고를 한다면 그동안 있었던 일은 모두 용서해 줄 테니까 사실대로 말해.
글쎄 뭘 사실대로 말하라는 거야. 어머님 아버님이 우리 아래층으로 이사 온 거 당신은 알고 있었지. 그러면서 어쩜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어? 엄마 아버지가 우리 아래층으로 이사를 왔다니? 당신이야말로 그게 무슨 소리야? 방금 전에도 말했듯이 이실직고하면 이번 한 번은 용서해 줄 테니까 사실대로 말해. 그리고 이사 온 건 그렇다 치자. 근데 왜 나를 속인 거야? 글쎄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그러니까 정말로 우리 부모님이 아래층으로 이사를 왔단 말이야? 당신이 확인한 거야? 아니, 내가 확인한 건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가 직접 보셨대. 뭐? 장인 장모님이 보셨다고? 정말이야? 남편이 눈을 커다랗게 뜨고 되물었기에 순간 저도 헷갈리기 시작했는데요. 남편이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았거든요. 결국 제가 또다시 넋이 나간 표정으로 서 있자 남편이 따져 물었습니다. 그게 정말이냐고? 장인 장모님이 잘못 보신 거 아닐까? 우리 부모님이 아래층으로 이사를 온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나도 도무지 믿어지진 않는데 엄마 아빠가 분명히 봤대. 그리고 대화까지 하셨대. 그러니 내가 당신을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 시부모님이 이사를 왔다는데 며느리인 나는 그렇다 쳐도 당신이 모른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순간 남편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는데요. 그 모습을 보니 남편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곧 방문을 열고 나간 남편이 엄마에게 물었어요. 정호님, 정말로 저희 사는 아파트에서 우리 엄마를 보신 거예요? 아니, 그게 아주 우연히 봤어. 우리 엄마가 확실했던 겁니까? 나 혼자 본 게 아니니까 확실한 거지. 그렇지, 여보. 당신도 봤지? 엄마가 아빠를 빤히 바라보자 아빠가 불같이 화를 내셨어요. 그러게 사부인이랑 약속한 걸 가지고 왜 말을 꺼내서 이 사다를 만들어 만들긴. 그날 사부인 말로는 니들도 알고 있다고 하던데 니들은 사등 두 분이 이사 온 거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거야? 장인 장모님, 저는 우선 바로 서울로 올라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갔다가 내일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그냥 다 같이 올라가면 되지. 뭐하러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래. 아닙니다. 오늘은 저 혼자 올라가서 얘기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둘이 같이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 수빈이도 무슨 일인지 알아야 하는 거잖아. 우리도 같이 올라가서 쌍둥이들 데리고 이모 집에 가 있을 테니까 그냥 다 같이 올라가자고.
엄마 말에 남편이 어색한 미소를 지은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 같이 사월로 올라왔고 부모님이 쌍둥이를 데리고 이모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아파트에 도착을 하자마자 남편이 시어머님에게 전화를 했더니 집에 계시다고 했기에 우리 집 아래층으로 가서 벨을 눌렀는데요. 안에서 인터폰으로 우리를 확인한 것 같았지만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남편이 잔뜩 성난 목소리로 시어머님을 부르며 마구마구 문을 두드렸어요. 엄마, 다 알고 왔으니까 문 좀 열어봐. 빨리 문 좀 열어보라고. 남편이 어찌나 큰 목소리로 말을 하던지 제가 남편을 말렸지만 남편은 격분하여 마치 이성을 잃은 사람 같아 보였습니다. 결국 곧 현관문이 열렸는데요. 정말로 시부모님이 서 계신 게 아니겠어요? 엄마 아버지가 왜 여기 계신 거예요? 대체 왜 여기로 이사 오신 거냐고요? 설마 아들 며느리 감시라도 하려고 이사 오신 거예요? 혹시 사돈이 말씀하신 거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연락도 없이 우리 아래층으로 이사를 올 수가 있어요? 대체 왜 그런 거예요? 남편이 따져 묻자 시아버님은 아무 말도 없이 안방으로 들어가셨고 시어머님이 우리를 데리고 집 안으로 들어가서 말씀하셨어요. 니들이 놀란 건 알겠는데 우선 목소리 좀 낮추고 들어봐. 지금 제가 목소리 낮추게 생겼어요? 혹시 엄마 아버지도 다른 분들처럼 며느리 감시하려고 이사 오신 거예요? 아니야. 절대 그런 건 아니고 전에 네가 층간소음 때문에 아래층 사람들이 자꾸만 쫓아올라와서 수빈이가 굽신굽신대며 필요된다고 했잖아. 그 얘기 듣는데 마음이 안 좋았어. 사실 쌍둥이를 키우는데 우리가 전혀 안 도와주는 것도 마음에 걸렸는데 그러고 있다는 말에 내내 잠도 못 잤지 뭐니. 그날따라 시어머님 얼굴에 먹구름이 가득했기에 저도 모르게 말이 새어나오고 말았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저를 싫어하셔서 별로 관심 없으신 거 아니었어요? 우리가 너를 싫어하긴 왜 싫어해? 그동안은 제가 가도 말씀도 별로 안 하시고 워낙 선을 긋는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이죠. 사실은 그게 아니라 니들하고 사이가 벌어질까봐 걱정돼서 그랬다. 네? 사이가 벌어지다니요? 그동안 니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우리 언니, 그러니까 니들 이모 말이야. 아들 며느리랑 연을 끊고 살고 있거든. 네? 연을 끊고 사신다니요?
말 그대로야. 근데 그게 다 손주를 봐주다가 그 사달이 났지 뭐니. 그동안은 창피해서 어디 가서 말도 못 꺼냈는데 우리 언니가 손주를 봐줬었거든. 그러던 중에 손주가 햄이 먹고 싶다고 해서 햄을 조금 준 모양인데 조카 며느리가 워낙 고지식하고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애를 키운다고 하잖니. 그러다 보니 햄 같은 건 절대 먹이지 말라고 했던 모양인데 하필 그날 언니가 선물 들어온 햄을 구워서 혼자 먹었다지 뭐니. 근데 손주가 계속 달라고 보채서 조금 준 모양이야. 문제는 조금 있다가 며느리가 퇴근 후에 집에 왔다는데 손주가 또 햄을 달라고 하면서 징징거렸다잖니. 그런데 햄이라는 소리를 들은 언니네 며느리가 갑자기 괴성을 지르면서 언니한테 소리소리를 질렀다지 뭐니. 그러니까 며느리가 시어머님한테 괴성을 질렀다고요? 그랬다지 뭐야. 무슨 동굴 울음소리 같이 그랬다잖아. 그래서 언니가 말렸다는데 정신이 나간 사람 마냥 계속 괴성을 질러대서 놀라서 그 길로 나와버렸다지 뭐니. 근데 평소엔 안 그랬는데 그날만 그랬던 거래요? 평소에도 좀 부딪히긴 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다고 하더라고. 그게 평소에는 며느리가 하라는 대로 다 했으니 많이 부딪힐 일이 없었다는데 그날 딱 한 번 햄을 먹인 걸 가지고 그 난리를 피웠으니 우리 언니 입장에서도 얼마나 놀라고 충격을 받았겠니? 근데 원래 언니가 며느리랑 사이가 참 좋았어. 그렇게 착한 며느리가 없다고 입이 닳도록 칭찬을 했었거든. 그런데 사람이 다른 사람처럼 변했다지 뭐니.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 아파트를 받으려고 그랬다는 생각이 퍼뜩 들더라는 거야. 거기다 손주까지 맡기고는 돈도 꼴랑 삼십만 원씩을 받았다는데 더욱 정신이 번쩍 들었겠지. 애 봐주시는데 한 달에 삼십만 원을 드렸다고요? 물론 적은 돈이긴 했지만 언니 입장에서는 손주니까 그냥 봐준 거지. 사실 언니랑 형부가 들어놓은 연금도 많고 해서 먹고 살만은 하거든. 그랬는데 그 사달이 났으니 형부도 머리 끝까지 화가 나서 아들 며느리 불러서 아파트를 돌려달라고 했다잖니. 처음에는 며느리가 못 돌려준다고 방방 뛰었다는데 형부가 법적으로 하겠다고 변호사를 선임하니까 그나마 조카는 생각이 있었던 것인지 아파트를 돌려줬다고 하잖아. 근데 문제는 그 뒤 아들 며느리랑 연을 끊은 건 말할 것도 없고 지금 둘이 이혼 소송을 한다 만다 그러고 있다잖니. 한참 동안을 설명하던 시어머님이 머리를 짚은 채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럼 혹시나 저랑도 그러실까봐 아예 거리를 두신 거란 말씀이세요?
그렇지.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되도록이면 며느리랑 마주치지 않는 게 삼책이라는 생각이 들더구나. 근데 그 와중에 수빈이 네가 층간소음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미안한 거야. 시어머님이 자세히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느 날 시댁에 갔던 남편이 층간소음 때문에 밑에 집에서 수시로 올라와서 힘들게 한다는 하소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층간소음으로 인해 사건 사고가 많다는 뉴스를 많이 보다 보니까 그 얘기를 들은 시부모님 시름도 깊어져만 갔다네요. 우리가 이사를 갈 수도 없었던 것이 이사할 때 구축 아파트를 새로 사서 리모델링까지 전부 했던지라 그 모든 것을 두고 이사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쌍둥이들을 여덟 시면 재웠기 때문에 쌍둥이들이 자고 있던 열 시가 넘은 늦은 시간에도 층간소음이 있다고 난리를 치는 밑에 집 사람들이 이해가 되진 않았지만 항상 죄송하다고 빌고 또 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며 시부모님은 혹시나 무슨 큰일이라도 날까 싶어 걱정을 많이 하셨다고 하네요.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우리 집 아래층으로 몰래 이사할 생각까지 하셨답니다. 그래서 몰래 이사를 했어. 그럼 엄마가 평소보다 나한테 전화를 자주 했던 게 혹시 우리가 어디 있는지 위치 파악을 하려고 그랬던 거야? 그렇지. 마주치지 않으려고 그랬던 거지. 사실 평일에는 아침에 문을 열어두고 있으면 나가는 소리가 다 들려서 확인했고 저녁에는 되도록이면 집에만 있었지. 덕분에 우리는 엘리베이터도 거진 안 탔어. 이사할 때도 안 사던 셈신 때 니들이 내려가는 거 알고 이사를 했던 거고 말이야. 어머님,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닌데 조금 서운해요. 그래도 고부관계라는 게 참 복잡하더구나. 그러니 우리 입장에서는 니들만 잘 살면 된다 싶었다. 어머님, 근데 아래층에 이사 간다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 제가 궁금증 가득한 표정으로 바라보자 시어머님 입에서 또다시 놀라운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사실은 여기 살던 사람들이 이사를 안 가려고 그렇게나 버팅겼다고 하더구나. 버팅기다니요? 그럼 어떻게 들어오신 거예요? 혹시 몰라서 근처 부동산을 다니다 보니까 여기 살던 사람들이 전세를 살았다는데 집주인을 그렇게나 귀찮게 했다지 뭐니. 그래서 집주인이 그 사람들이 나가줬으면 하고 부동산 사장님이랑 자주 통화를 했던 모양이야. 그 사람들 계약 기간이 반년 정도 남아있었다는데 그렇게나 내보내고 싶었다고 하더구나.
그래서 어차피 나갈 거면 이사 비용에 새로 이사 갈 곳 복비까지 우리가 낼 테니까 집을 빼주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라고 했더니 그 사람들도 어차피 다른 데로 이사 가려고 했던 건지 냉큼 알았다고 했다잖니. 그럼 이사 비용하고 복비까지 대신 내주시고 이사를 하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으니 방법이 없잖니. 암튼 오해했다면 정말 미안하구나. 근데 우리는 절대 니들 집에 올라가거나 귀찮게 할 생각 없으니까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 시어머님이 걱정 가득한 표정으로 숨소리를 쳤기에 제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미리 말씀을 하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어떻게 숨어 지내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사돈 두 분만 안 봤다면 몰랐을 거 아니야. 암튼 앞으로는 쌍둥이들 너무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마라. 그리고 내가 집에 있으니 쌍둥이들 등하원은 내가 시켜줄 테니까 너만 괜찮다면 말하고. 아침에 보니까 쌍둥이들이 보채고 난리도 아니더구나. 그 모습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 시어머님이 눈치를 살피며 제게 물었고 물론 저는 흔쾌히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오해는 풀렸고 이야기를 들은 친정 부모님도 많이 놀란 기색이었습니다. 그 뒤 시어머님이 등하원을 도와주고 계신데요. 층간소음부터 모든 것이 편안해져서 요즘은 정말 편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물론 시부모님도 많이 조심하시는 편이고 저도 조심하는 편으로 큰 문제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시어머님이 밥을 먹으러 내려오라는 말씀에 시댁에 갔더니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었기에 쌍둥이들 밥을 먹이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님이 눈치를 살피며 물었습니다. 우리 언니한테 들어보니까 언니네 며느리는 햄 같은 거 절대 먹이면 안 된다고 했다는데 괜찮은 거니? 많이 먹으면 안 좋긴 하겠지만 애들이 좋아해서 저는 가끔은 먹여요. 물론 책에 나와 있는 게 맞는 말이긴 하겠지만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만 살 수 있겠어요. 가끔은 그냥 대충대충 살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 거기다 저는 쌍둥이를 키우다 보니까 좀 날라리 엄마가 되는 것 같아요. 날라리 엄마라니 네가 얼마나 잘하는데 그런 소리를 해. 내가 보기에는 책대로 키우는 우리 언니네 며느리보다 네가 훨씬 잘 키우는 것 같아. 정말요? 그럼. 그리고 내가 겪어보니까 모든 며느리들이 다 그렇지는 않더구나. 암튼 네가 많이 이해해줘서 참 고맙구나. 아니죠. 어머님 아버님께서 많이 이해해주셔서 제가 오히려 고맙죠. 어머님 아버님 맘 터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제가 활짝 웃으며 말을 했는데요. 시어머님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습니다.
그런 일을 겪으며 고부지간에도 서로 간의 예의만 지킨다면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면서 시어머니든 며느리든 조금만 배려한다면 누구보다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